네, 오늘은 마비노기 7일차 석구왕의 이야기 다시 한번 <laughs> 시작됩니다. 빠밤. 그동안 있었던 일, 어비스를 가기 위해서 65렙을 찍고 열심히 생활력과 퀘스트를 깨가면서 재료도 미리 재련해놓고 하면서 석국왕은 65렙이 되었다. 그 와중에 이제 심층을 돌아야 된다는, 미리 돌아야 된다는 말에 허겁지겁 카이와 함께 심층을 내려갔다가 몰리라는 어떤 고고학 같은 녀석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다가 지금 심층 2층 가야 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저는 16살이 되었죠. <clears throat> 애들은 정말 금방 큰다니까요. 그리고 저는 타락했습니다. 그동안 절대 타이틀도 끼지 않고 그랬지만 저의 일주일간 마비노기를 지켜보던 한 음유시인 다비안씨 가로치고 김에타쿠 가로닫고 씨가 너 그따구로 마비노기 하면은 인생이 망한다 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타락을 하여 전투력 만을 넘었고 타이틀도 끼고 지금은 갱생을 하기 위해서 맛조기 갱생원에서 갱생 중입니다. 제가 <laughs> 갱생을 하게 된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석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석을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고 다 그냥 최고 등급까지 합성을 했거든요. 할 수 있는 막 흑요석 만들고 에메랄드 만들고 했는데 이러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 이거 <laughs> 만들어버렸는데 그래가지고 맛조개 갱생원에 끌려왔습니다. 이거 노가다라 그래서 미리 해두라길래 놀랍게도 저 중에서 원래 저거 2배 이상 만들었는데 나 못 쓰는 줄 알고 또 절반은 팔아버렸어요, 상점에. 근데 저거라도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냅뒀어요. 못 쓰는 건 줄 알고 이제. 그게 일주일 전 이야기입니다. 헤헤.
듣던 모비노기 유저 억장이 무너짐.
<laughs> 저도 그래서 들었던 말이, 꾸왕아, 너는 이걸 방송 키고 이랬어야 했다. 수많은 모비노기 유저들한테 욕이란 욕은 다 처먹고 쌍욕을 먹고 한번 아 내가 정말 크나큰 잘못을 저질렀구나를 느꼈어야 됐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저는 귀를 닫고 저의 삶을 <laughs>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유 뭐 그럴 수도 있죠.
꾸왕이 세상 물정 일도 몰랐네.
허허허 거참. 에헤.
근데 보석으로 잔소리 들으신 것 치고는 보석이 아직 합체가 덜 되신 것 같은데요?
다시 번 거죠.
그걸 팔, 아, 팔, 았다고? 진짜, 팔았다고? 팔았다고요? 말도 안 돼.
헤헤.
진짜, 진짜, 기절할 것 같음.
아 그래서 오늘은 꿀꿈들한테 열심히 훈수 듣고 어비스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헤헤.
그리고 저 계속 갱생원에서 판타지 라이프 밀라 그랬는데 저 여러분들과 하기 위해서 1단계에서 아무것도 늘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과 같이 하기 위해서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 갱생원에서 하라 그랬지만 시청자들과 함께 해야 된다 라는 생각에. 아니 왜, 와! 아니 나 너네들이랑 같이 하려고 안 한 거야! 뭐라 그래? 와, 나 속상해 진짜! 아니 나 너네들이랑 같이 하려고 이거 참고 참고 안 한 거라니까?
설마 막 룬도 다 팔아버리고 그런 건 아니죠?
대헤? <laughs> 헤헤헤. 헤헤. 아무것도 모르던 시절이 있었어요. 예. 다시 열심히 모았어요. 그래도. 저 놀랍게도 아르바이트도 어제 처음 해봤고요. 심층 구멍 들어가는 것도 어제 처음 해봤어요. 아니 분명 부모님이 그랬는데 모르는 구멍 들어가지 말라고.
아이고 아이고 꾸앙이 투력 다 날아가네.
그래서 새로운 게 참 많았어요. 아, 저 그리고 처음 알았어요. 캐시샵에서 매일 한 번씩 가질 수 있는 치장템을 준다는 걸. 헤헤. 어제 처음 하는 게 정말 많았어요. 신기하더라고요. 헤헤. 아니 나 이거 여러분들이랑 하려고 안 했는데 막 사이드 퀘스트라 나오길래요?
모비노기 안 하는데 유저들 억장 무너지는 소리가 들려요? 찍먹이니깐 괜찮아 괜찮아.
어제 다급하게 갱생원에서 이러다가 석구왕 모비노기를 접을 수 있는 위험성을 감지하고 시청자들한테 훈수를 바꿔오라고 저에게 시켰습니다. 예. 너는 우리 말로는 안 되겠다. 너는 따끔한 시청자들의 회초리가 필요하다. 하고 안 되겠다. 너는 직접 갔다 와라. 해가지고 8시까지 어비스를 준비해야 됩니다. 저 뭘 해야 될까요? 예. 저 아무것도 몰라요. 저 오늘 뭘 해야 되죠? 저 오늘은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할게요. <laughs> 저는 심각한 아이인 거군요. 예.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마비노기 인형이 되겠습니다. 제발 저를 어비스로 보내주세요. 저 오늘 어비스 가기로 했단 말이에요. 저 못 오면 죽을 줄 알라 그랬어요. 제발 나를 어비스로 <laughs> 보내주시오. 보석 구경시켜 달라고요? 아, 부끄러운데. 보석, 나 보석 보여줬다가 진짜, 아, 보석 저의 트리거 버튼인데 이거. 아, 정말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에헤. 열심히 다시 모았어요. 흑요석이 좋은 거예요? 흑요석 하나 버렸는데 젠장.
합성해서 트리플 쿼츠 만들어야 됩니다.
트리플 쿼츠?
까만 거랑 하얀 거 합쳐주세요. 같은 등급 다이아 흑요석끼리 합쳐서 다크라이트 만들고 같은 등급 유색 보석 3개 합쳐서 트리플 쿼츠 만드세요. 그리고 다크라이트 전부 트리플 쿼츠랑 합쳐서 스타 프리즘으로 만드세요.
아, 잠시만, 천개 올리고 100개 뭐요? 잠시만. 아, 자, 같은 등급 다이아 흑요석 합쳐서 다크라이트를 만들고 같은 등급 유색 보석 3개 합쳐서 트리플 쿼츠를 그럼, 쉽게 요약하자면 검은색, 흰색은 2개씩 합치고 다른 색깔은 3개씩 합쳐라 이거예요? 이해한 게 맞을까요? 검, 흰은 둘이 합쳐야 되고 다른 알록달록한 녀석들은 3개씩 합쳐야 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이런 거 하나도 몰라. 찾아볼 생각도 안 해. RPG에 <laughs> 관심이 없어서. 일단 이는 둘 이렇게 합치고 이것도 합치는 거 맞죠? 이것도 S 붙은 것도 합치는 거 맞아요? S 붙은 애들도 다? 그냥 다? 아, 또, 감사합니다. 아니 나는 그냥 재료 자동 넣기를 계속 눌러서 바빠바빠 했는데 그냥 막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다가 완벽한 흑요석 뭐 이런 걸 만들어버렸다 했더니 뭐! 그거 그 스타 어쩌고 그거 만들어야 된다 막 뭐라 하면서 하길래 난 잘못한 줄 알고 버려버렸는데 몇 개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거 3개씩. 오케이. 이런, 와, 허허. 아따, 이런 거구만. 얌마, 왔다. 나 그 뒤로 너무 무서워가지고 항상 한 번씩 눈치 보면서 누르게 됐어요. 지금까지는 자신감 있게 나 마비노기 생활을 즐겼거든요. 이제 자신감이 떨어져서 슬쩍 한번 눈치 보고 이게 맞나? 아닌가? 맞나? 아닌가? 아, 나 점심도 먹어야 되는데 배고프다. 자, 8시까지 4시간 20분. <laughs> 해내야만 한다. 14,000 해내야만 한다. 나는 춤추러 가야 한다. 밥 먹을 시간 없다고? 선생님들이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예, 제가 제 맘대로 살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갱생하는데 시간이 촉박하다면 뭐 밥도 굶으며 가야죠. 일단 어비스를 가야 하니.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이것도 이렇게 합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너무 무서워. 이제 나 혼자서 버튼을 누르지 못해요, 저 이제. 이제 알려줘야 돼. 자, 이게 클릭이야. 이거 알려줘야 누를 수 있어, 이제 진짜. 나 무서워서 못 누르겠어, 진짜. 오, 다 합쳤다. 그리고 이걸 장착하는 건가요? 자동 장착?
오, 뭐가 많이 올랐다. 대박. 와! 와, <laughs> 많이 올랐어요. 150, 150, 153만. 153 어떻게 올리죠? 153. 와, 많이 올랐다. 이제 뭐 하면 되죠? 너무 힘든 여정이에요. 저 벌써 어비스도 돌고 암튼 세상을 다 구한 것 같은데요? 너무 힘들다. 엠블럼 각인? 뭔데 그게?
던전 도시면 됩니다.
100골드 상자 좀 까달라고요? <laughs> 이거 언제 까요? 10개씩 까야 되는데요?
햄버거 어디까지 왔는지 봅시다.
아, 이거 언제 까? 이걸 언제 까고 앉아있어 지금? 어? 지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8시 당장 거길 가야 된다고. 나 빨리 밀어야 된다고. 뭐든 간에. 각인. 다시 각인 가서 각인. 룬 각인? 엠블럼 각인? 룬 각인에서 아, 엠블럼.
자, 어디 봅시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 넣어요? 아, 이번에 고개를 피할 필요가 없군. 내가 대두가 아니란 게 드디어. 휴, 룬 몇 개 없어지니. 국권? 왜 국권 하면서 웃어? 왜? 뭔데 이게 뭔데? 왜 웃어? 뭐야 이거 별로야? 아, 왜 웃는 건데? 공격 적중 시 전투 종료 시까지 15초마다 공격력과 방어력이 0.8% 증가하며.
저게 가장 쓸모없는 거예요. 크.
제일 구린 거라고요? 아, 안 해. 그럼 안 해. 그렇게 비웃음 당할 거면 나 굳건하게 못 가. 아, 나 그렇게 비웃으면 안 해. 아니, 어? 지금, 아, 진짜? 어? 이 힘든 여정을 달리고 있는데, 어? 비웃지 마세요, 앞으로. 그럼 비웃지 마세요. 가긴 할 테니요? 비웃지 말라고. 여러분들 방금 굿키윽, 건키윽 이랬잖아요, 예? 굳건한 댄서의 엠블럼 얼마나 멋있어? 참나 진짜. 어? 아, 나 어이없네.
그래도 명품이래잖아요. 명품 냄새라도 풍깁시다.
된 거야 이러면? 이제 뭐 이제 엠블럼도 5강을. 아, 엠블럼도 장비 취급이에요?
이리 줘보시오.
어떻게 댄서가 굳건 크크. 그럴 거면 군대나 다시 가서 군인하는 게 더 어울릴 듯 크크.
아니 왜요? 아니, 열심히 만든 거예요 이거! 확률을 뚫어가며! 처음 해봤다고요 오늘, 어?
진짜 열심히 만든 건데. 와, 저 이제 windmill에서 불도 나와요. 아니 미친? 이게 됐어? 나 상디야? 심층 이 맛이 <laughs> 아니었는데? 이상하다. 원래 이때쯤 이제 피닉스 깃털을 쓸까 말까 고민해야 되는데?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못됐어요 진짜로. 이상하다. 원래 슬슬 피닉스 깃털을 써야 됐었는데.
진짜 죄송한데 그 말 할 때마다 그동안 같이 돌았을 다른 사람들이 진짜 너무 불쌍해지거든요.
아니 왜요? 즐겁게 돌았는데 왜 함부로 연민을 품으세요? 다 같이 행복한 던전 생활을 했다고요? 예?